시간까지 이스라엘에 임한 이 다섯 가지 재앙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오늘은 이 심판날을 대비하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앞에 나온 다섯 번에 걸친 하나님의 징계, 이 재앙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이러하게 될 것이라는 뜻으로 그러므로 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은 결과가 무엇인지 그 결과를 그러므로 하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우선 여기서 말한 이와 같이 또는 이것을 이란 단어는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이 점을 먼저 밝혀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에게 이와 같이 행하리라 또는 이것을 행하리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무엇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것은 바로 앞에 기록된 재앙들, 즉 지나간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일으키셨던 다섯 가지 재앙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섯 가지 재앙들은 이미 과거에 일어난 재앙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섯 가지 재앙에 대해서 이스라엘은 여태까지 아무런 반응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기 위하여 똑같은 재앙을 보내신다고 말씀하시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는 노릇임에 분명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이와 같이 또는 이것을 이라고 말씀은 과거에 일어난 어떠한 일이기보다는 앞으로 일어날 미래의 일에 대해서 말씀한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앞으로 하실 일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아모스가 이 말을 하면서 아마도 이 손가락으로 베델의 제단을 가리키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지 않았을까 추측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라. 다시 말해서 너희의 이 더러운 제단을 내가 무너뜨려 버리리라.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하나의 가상적인 추측에 불과합니다.
그것보다 여기서 아모스는 일부러 이것이란 무엇인지 정체를 밝히지 않음으로써 지금 아모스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큰 불안과 공포를 느끼도록 유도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어떻게 보면 맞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무엇인지 딱 꼬집어 말하지 않지만 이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지금까지 겪어보지 않은 어떤 무서운 심판이 임할 것임을 으시으시한 이 분위기가 감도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것이라는 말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닥칠 혹독한 심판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아모스가 더욱더 큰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일부러 모호한 말로서 암시적인 효과를 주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일종의 수사학적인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한 말 중에 내게라는 말이 단수로 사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여기서도 내게라는 말이 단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십일 절 말씀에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는 너희, 복수 대명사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십일 절에서 십이 절로 넘어가면서 단수를 쓰고 계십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그렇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대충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남김없이 다 심판하시겠다는 그러한 이 어감, 뉘앙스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좀 더 무서운 극적 효과를 주기 위해서 일부러 단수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여러 번 회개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참된 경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제대로 갖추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께서 심판주로서 그들에게 나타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을 치시는 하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십삼 절로 넘어가면 이제 범죄한 이스라엘 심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대적으로 나타나실 하나님이 과연 어떤 하나님이신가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이 보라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는 특별하게 주의를 환기시키면서 뒤에 나오는 문장이나 명령을 강조할 때 쓰이는 그러한 감탄사 같은 단어입니다. 보라, 신의 해갖고 보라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보라라는 단어 앞에 접속사가 원래 있습니다. 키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이 우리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는 성경은 개역개정인데 개역 한글판 전에 성경에는 대저 하면서 대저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이렇게 대저라는 말로 이 키라는 단어가 번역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외울 때도 대저라는 말을 쓴 적이 있죠. 쓰죠. 네. 그 뜻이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이란 뜻입니다. 이 키의 의미가 왜냐하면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다시 십이 절 말씀에 띄워서 읽어보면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왜냐하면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이렇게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만날 준비를 해야 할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왜냐하면 내가 만나는 하나님은 결코 시시한 하나님이 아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재앙을 선포하시고 징계를 선포하시고 경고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셨는데 그런 시시한 하나님이 아니라 산들을 지으시고 바람을 창조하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우주 만물의 대주재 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능력으로 눈에 보이는 산과 눈에 보이지 않는 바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즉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하나님의 강하신 힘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을 대적하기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까?
여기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산을 지으시고 바람을 창조하신 무한하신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너희 이스라엘을 무찌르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쟁에 능하신 분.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준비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심판이 반드시 임할 것이며 그 심판이 결코 녹록하지 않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엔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라는 것이 누구인가? 문맥적으로 보면 두 가지가 가능합니다. 하나님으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자신 뜻을 인간에게 계시한다는 것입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보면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혹하게 심판하시려는 자신의 뜻을 아모스를 통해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기는 이 말, 자기라는 말을 뒤에 나오는 사람으로 보는 견해입니다. 이 견해대로 해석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뜻이 무엇인지 환하게 다 아시고 그것을 지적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완악함을 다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다 사람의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 아니면 하나님 자신의 생각을 사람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 둘 다 해석이 가능하지만 여기서는 심판에 대한, 심판하실 때 아무런 예고 없이 생각나는 대로 해치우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뜻을 미리 다 사람들에게 보이시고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하신다는 분으로 우리 지금 성경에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문맥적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강조하는 그러한 대목이 아니기에 오늘 본문에서는 심판주로서 능력이 많으신 분으로서 무서운 위력을 가지신 분으로서 부각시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후자의 해석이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마음까지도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무리 겉으로는 제물을 많이 드리고 십일조를 열심히 드린다고 해도 속마음까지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지극히 당연하다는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후자의 입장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그런 해석의 입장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 아침에, 아침을 어둡게 하며 이 주야가 바뀌어야, 바뀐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계신 분으로 그런 뜻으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침이라는 것은 언제입니까? 밝은 낮이 되기 바로 직전입니다. 무엇인가 밝은 것을 기대하고 있는 때입니다. 근데 당연히 와야 할 밝은 날이 오지 않고 무엇이 된다는 것입니까? 다시 어둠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기대가 완전히 꺾이고 만다는 것입니다. 깊은 절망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는 말씀입니다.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이 말씀과 비슷한 표현들이 다른 성경 구절에도 몇 군데 나오는데 욥기서 구 장 팔 절에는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또 미가서 일 장 삼 절에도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실제로 발이 있어서 땅의 높은 곳을 밟고 있다는 말씀은 아닐 것입니다. 즉 아무리 이스라엘이 사마리아 성의 높은 곳을 위치하고 또 베델이 높은 곳에 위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발 아래 짓밟힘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대항할 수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마지막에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끝맺고 있습니다. 이 여기 보니까 여호와라는 하나님 이름 앞에 하나님을 묘사하는 단어 만군의 하나님 덧붙여 있습니다. 이 만군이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군대에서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모든 천체 곧 해와 달과 별을 자신의 군사로 다스리고 움직이시는 분임을 나타냅니다. 하늘의 천군 천사를 군대로 삼아 다스리시는 분임을 표현한 것입니다. 즉 하나님은 온 우주의 주인으로서 천지의 모든 군대의 세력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장차 이스라엘에 닥칠 심판의 집행자로서 어마어마한 힘과 이 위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무서운 분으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을 만나러 나오실 터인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해라. 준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셨던 그 다섯 가지 재앙보다 훨씬 더 극심한 죽음으로 이스라엘을 치실 것이니까 각오하라는 말씀입니다. 아모스 오 장 일 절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모스 눈앞에 무엇이 보입니까? 하나님이 무찌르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처참한 모습, 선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무엇을 지어서 부르고 있습니까? 사람이 죽었을 때 부르는 애가를 지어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로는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팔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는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땅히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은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까? 인간의 속 중심을 환하게 꿰뚫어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은밀한 일까지 살피시고 사람이 하는 행동, 숨은 배후까지 다 살펴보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의 간음이나 살인이나 가룟 유다가 은 삼십을 받고 예수님을 팔았던 사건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은밀한 것까지 다 드러내시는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죄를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그 죄를 벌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야만 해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는 자는 반드시 형벌을 내리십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고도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친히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셔서 그들을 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혹 잘못하여 죄를 지으면 즉시 회개합니다. 죄를 묻어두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즉시 회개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온전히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죄사함을 받으면 두려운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으로 변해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참 하나님 무서운지 모르고 두려운지 모르고 어떻게 보면 받은 은혜만 만족하고 또 때로는 하나님의 눈을 속이고자 거짓되이 행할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혹 우리 마음에 하나님 앞에 거짓된 그러한 생각이나 말이나 모습이 있다면 용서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돌이키며 하나님 앞에 속이는 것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진실로 하나님, 두려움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만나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공동체, 또한 우리가 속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 앞에 혹 범죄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 자복하고 회개할 수 있는 믿음, 하나님, 용기 있는 믿음 허락하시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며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더 굳건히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있는 교회들도 하나님의 백성들도 하나님 이러한 동일한 마음 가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우리 한국교회와 이 민족이 하나님 앞에 겸비하며 겸손히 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